나는 모두를 환영합니다. 우리 프로젝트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의 설명에서 도움의 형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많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프로젝트를 널리 알리려면 여러분의 엄지손가락이 꼭 필요합니다. GURU.Markets. 이제 회사의 주요 지표를 분석하겠습니다. Gentex Corp, ticker, GNTX. 이 리뷰는 2024년 6월 7일 현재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분류에 따르면 GURU.Markets 회사 Gentex Corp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Auto Electron, 34개 조직이 평가에 참여하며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 회사에 대한 요약 데이터부터 시작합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일시 중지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회사의 각 매개 변수를 더 주의 깊게 고려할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이용하시면 기업 종목 분류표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귀하의 재개시 및 기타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추가 작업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Gentex Corporation, GNTX, 79억 2천만 달러. 하위 카테고리의 시가총액은 1,570억 달러입니다. Gentex Corp 5.047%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하위 카테고리의 중견 기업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23억 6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하위 범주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430억 달러입니다. Gentex Corporation, GNTX, 5.459%의 지분을 차지합니다. 시장 점유율과 잔액 자본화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공유하다 Gentex Corporation, GNTX, 시가총액 평가 시 하위 카테고리는 5.047%이다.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5.459%입니다. 이는 시장 가치보다 8% 더 높은 수치입니다. 하위 범주에서 회사의 시장 점유율 및 장부가치 평가.
좋다, 1점. 회사 전반의 평가 Gentex Corp. 리뷰가 끝날 무렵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분석 논리를 전체적으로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회사는 채무 의무가 없습니다. 회사의 재정적 의무에 대한 점수, 매우 좋음, 2점. 회사의 시장 가치와 이익의 비율은 18.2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27.3이며 이는 하위 범주의 평균보다 33% 낮습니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회사의 주식시장 가치 대 이익 비율을 평가합니다. 좋다, 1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이익은 4억 3,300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향후 수익은 5억 3,300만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보다 23.2% 더 많아졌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예상 미래 이익 지표를 평가합니다. 좋다, 0.5점. 회사의 가격 대비 수익 비율은 3.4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 2.7은 하위 범주 평균보다 26% 더 높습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에 대한 시장 가치 지표를 평가합니다. 견딜 수 있다. 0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수익은 23억 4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향후 수익은 잠정적으로 28억 8천만 달러로 예상됩니다. 이는 지금보다 23% 더 많은 수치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수익을 평가합니다. 좋다. 0.5점. 판매 마진은 18.5%이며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10.1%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8.4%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수익성 평가, 양호, 0.5점. 해당 하위 범주의 직원 수에 대한 회사의 점유율은 2.678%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88% 낮은 수준이다. 이는 회사의 현재 환율의 불균형을 보여줍니다. Gentex Corp, 오히려 재평가 쪽으로. 회사의 직원 1인당 자본금은 126만 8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67만 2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조직선과 간의 차이는 88.7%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회사의 자본량 추정. 견딜 수 있다. 0점. 직원 1인당 이익은 69.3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24.6, 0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181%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개별 직원당 이익 추정. 좋다. 0.5점. 조직의 개인 직원당 수익은 37만 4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서는 24만 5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53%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매출 추정. 좋다. 0.5점. 판매 거래량은 2.5%였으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6.4%였습니다. 이는 숏 스퀴즈 가능성이 있다는 표시입니다. 지시자 RSI 14, 회사의 45% 수준을 보여줍니다. Gentex Corporation, GNTX. 하위 범주에서는 RSI 수준 14, 이 약 47%입니다. 기술적으로 하위 범주 증권은 주식과 동일한 가치를 갖습니다. Gentex Corp. 회사 주가의 역학 비교 Gentex Corporation, GNTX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지난 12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Gentex Corporation, GNTX, 25.5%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역학 대비 마이너스 32.2%입니다.
이는 명확하게 아무것도 나타내지 않지만 이 사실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총점을 발표하기 전 다시 한번 질문드립니다. 회사 주식에 대한 평가를 남겨주세요. Gentex Corporation, GNTX, 영상 댓글에. 결과는 10점 만점에 6.5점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결과는 마이너스 0.1점입니다. 넓게 보면 미국 전체 시장 내에서요. 전체적으로 시장의 평균 점수는 0.4점임을 알 수 있습니다. 회사의 점수는 6.5점입니다. Gentex Corporation, GNTX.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는 주문 테이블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정보 및 참조평가 시스템에 의해 공개적으로 결정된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무료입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회사의 평가 결과 Gentex Corporation, GNTX. 정보 및 참고평가 시스템 GURU.Markets 결정이 내려진다. 사실 때문에 주문을 열다 Gentex Corporation, GNTX, 해당 업종 내에서 가장 저평가된 기업. 우리는 2024년 2월 7일 초에 명령을 발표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회사 ticker STM. 정보 및 참조 시스템 GURU.Markets. 이 주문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주문을 닫습니다. 이익은 1.9%. 이 비디오를 시청하고 도움말 시스템을 사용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 당신은 정말 지구상에서 가장 멋진 청중입니다.